안녕하세요. 에이치와이에듀의 모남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기능사의 공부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처음 자동차 기능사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이 강의를 처음 듣고 어떻게 공부를 하면 될 것인가에 대한 그냥 인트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거는 개인적인 간단한 코멘트인데요. 이번에 저희 카페에 가입해주신 생활보호 대상자님, 제가 이 강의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의에 대해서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 주시고요. 가능하면은 저희가 생각, 저희가 강의를 하고 있는 교재를 같이 구입을 해 주셔도 무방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정 안 되면 저희가 이렇게 강의 교재로 공부를 하고 있는 것들을 꾸준히 봐주시면은 아마 합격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출제 항목을 한번 간단하게 읽어볼게요. 기본사항 및 출전 기-, 안전기준, 그리고 자동차 기관, 세시, 그리고 자동차 전기 및 전자, 안전관리. 아, 죄송합니다. 화면이 잘 안 보이죠? 밑으로 조금씩 올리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할게요. 우선은 세부 항목으로 보면은 힘, 자동차의 이런 힘과 운동의 관계들, 기계적인 그런 계산적인 수식들이 여기서 나옵니다. 아까 간단하게 적어봤는데요. F는 엠에이라는 이런 간단한 수식들, 이것들이 좀 거북함이 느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문제를 찍고 넘어가셔도 무방합니다. 어차피 백 문제 중에 팔십 문제인가요? 백 점 중에 저희가 육십 점만 맞으면 합격을 하게 됩니다. 최소한 못해도 이 육십 점 이상은 넘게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기관의 성능, 기관의 성능과 자동차 안전 기준 같은 경우는 계산 문제가 나오질 않습니다. 문제를 암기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현재 문제풀이를 하고요. 그리고 그 이전에 이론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이론 강의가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쾌남쌤이 굉장히 좀 유쾌하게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현재 쾌남쌤이 올려놓은 강의를 조금씩 들어가면서 문제피, 문제풀이를 제가 주로 하게 될 항목들이 문제풀이를 하게 될 건데요. 같이 한번 강의를 들으시면 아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자동차 기관 같은 경우는요. 기관 본체, 연료장치, 그리고 윤활 및 냉각장치, 뭐 이런 장치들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아래 보이는 이런 실린더 헤드, 이런 문제들은 이게 장행정인지 단행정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설명들이 나오는 문제가 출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간단한 실린더 블록, 이런 것들이 무엇인가, 이거에 대한 기능들에 대해서 알고 있는가에 대한 확인을 하는 문제들이 출제를 합니다. 뭐 이거 피스톤 및 크랭크도 마찬가지고요. 연료장치는 그렇게 뭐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 또한 사람들이 간단하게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암기식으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음, 자동차 기관에서 나오는 문제들은요, 대부분이 기출문제에서 나왔던 문제들이 반복적으로 나오는 경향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자동차 세시로 넘어갈게요. 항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세부 항목을 보면은 이것들을 언제 공부하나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책을 보면 그렇게 내용이 방대하진 않습니다. 문제풀이 위주가 더 많아요. 동력전달장치, 현가장치 뭐 이런 것들, 클러치가 뭐고 변속기는 어떤 역할을 하며, 그리고 현재 친환경 동력전달장치가 뭔가, 현재 전기 자동차 같은 것들이 유행을 하잖아요. 하이브리드 자동차라든지 그런 것들이 무엇인가에 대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현가장치, 그리고 제동장치, 브레이크 같은 것들, 그리고 주행 및 구행, 구동장치, 자동차 휠과 관련해서, 그리고 사이즈, 타이어, 구동, 자, 구동력 같은 것들이 나오는 시험도 있는데요. 그런 문제들은 한번 풀어보긴 할 건데 잘 이해가 안 된다 싶으면 그냥 찍고 넘어가셔도 됩니다. 저희가 합격을 위해서는 육십 점만 넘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전기전자. 전기전자 굉장히 어렵게 접근할 수도 있는데요. 전기전자는 모든 사람들이 어렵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 계산 문제라기보다는 출제, 기출문제 위주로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기출문제는요, 현재 저희가 아, 뭐 다음에 이, 이 출제 기준을 말한 다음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전기전자 이런 것들은 기초적인 문제고요. 그리고 축전지, 자동차를 시동을 걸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필요한 것들, 전기들이 어떻게 들어가나, 그리고 그것들을 어떻게 안전적으로 정비를 하나, 그리고 조화장치, 냉방장치, 난방장치 이런 것들은요, 간단하게 뭐 실외나 실내, 그리고 안에 있는 구조들이 어떻게 이루어졌나, 구조적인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됩니다. 안전관리는 생각보다 쉽게 접근하실 수 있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하면, 하면 안 되는 것들, 해서는 안 되는 것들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암기 위주보다는 이거는 이해 위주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천십오 년 자동차 정비 기능사 시험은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앞으로 저희가 공부를 하, 시험을 보게 될 항목은 이천십육 년으로 목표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봤을 때 일월 육일에서 십이일까지가 자동차 정비 기능사 필기 접수 기간입니다. 그리고 이 주 후인 일월 이십오일에 필기 시험을 실시하게 됩니다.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남질 않았어요. 빠르게 이론 강의를 확인하신 후에 그리고 기출문제 위주로 문제풀이를 하시면 자동차 정비 기능사에 대한 합격률은 굉장히 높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쾌담쌤과 저 모담이 함께 저희 카페를 운영하고 많은 사람들이 합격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카페를 가입해 주신 분들께 굉장히 감사한 마음을 전달해 드리면서요. 함께 열심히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